서사시의 끝, 삼천만 세월의 빛이 사그라들고 이 순간만을 위해 진정한 여명을 맞이하리. 망설이지 마십시오, 구세주! 이 몸을 부숴 죽이시죠, 파멸의 거인을! 아이언툼의 증오는 끝없이 깊어요. 그것은 수많은 인자가 되어 별들을 휩쓸 겁니다. 그 순간이 온다면 약속해 주십시오. 정화의 황금피로 모든 것을 불태워 주기로. <laughs> 파멸로 파멸을 끝내고 드디어 우리가 함께 모여 앉아 승리의 불꽃놀이를 즐길 수 있게 됐네요, 파트너.
이 온기가 바로 저희가 살아있었다는 증거랍니다. 이 화살은 끝이 아니라 희망의 시작이야.